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저기 321동 근처에 또 상가가 또 있어요. 그리고 3만 뒤에 보면은 학교가 있죠.
아, 진짜 크다.
3만 뒤 아니요. 3만 뒤는 아니구나. 약간 언덕에 보면은 동북 중고등학교가 있고, 그 안에 초등학교가 두 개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이거 좀 놀랄 수 있는데, 자, 조금 가보면, 아, 여기서 볼 수 있을라나?
아,
좀 더 가야 되나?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게 9호선이에요. 9호선. 9호선인데, 여기 보시면 학교 뒤에 또 단지가 있잖아요. 이게 3단지, 4단지인데 사이에 길이 있어. 단지 사이에 길이 있는데 편도 2차선이야. 4단지에서 3단지로 올 때 이제 그 밑으로 올 수 있나요? 근데 연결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3단지는 되게 이제 이쪽으로 좀 빠져 있는 느낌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앞에가 보면 다 그린벨트 이런 거거든요. 교회 있는데 뒤쪽으로 보면 그린벨트 이쪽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저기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숲세권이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선호가 약간 달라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은 거래되고 이런 걸 보면은 4단지보다는 1, 2, 3단지가 더 잘 빠지는 것 같아요. 전세 나가는 거나 이런 걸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잔금 대출을 해주네 안 해주네 그러고 있는데 여기 2금융권에서 4%대 풀어가지고 이제 막 돈을 긁어갔다. <laughs> 대출을 긁어갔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러니까 1금융권에서 이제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5% 초반에 해준다고 이러고 있고, 아무래도 눈치를 많이 보니까 금리를 많이 깎을 수는 없겠죠.
음,
그래서 2금융권으로 쏠리니까 또 금감원에서 딱 나타나가지고, 이거 봐, 이게 사이길 3차선이네. <laughs> 사이길 3, 4단지 사이길입니다, 이게.
음.
예. 그래서 금감원에서 나타나가지고 2금융권 조심해라 이러니까 이러고 이제 그 2금융에서 못하게 하고 1금융에서 5% 초반으로 뿌리면서 이걸 해라. 이게 서민들을 다, 아니, 싸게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왜 비싸게 받게 하냐고 이해를 못하겠어 도대체. 어? 그게 그렇게, 어? 그러잖아요.
뭐라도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뭐라도 해야 되니까. 근데 억지로 이렇게 누르면 나중에 부작용만 생긴다니까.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보잖아. 우리 같은 투기꾼들이야 뭐 지금도 뭐 이게 뭐 굴레가 많잖아요. 막 그 뭐 경마 같은 거 하면 1등 하는데 말한테 계속 추를 달잖아.
굴레. 네.
그래서 추를 많이 달고 있잖아.
네.
근데 이 실수요자들은 이동하는 수요가 있다는 거죠. 이동하는 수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장, 그 다음에 학업, 그 다음에 교육, 이런 것 때문에 이동하는 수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동하는 수요들이 사실 좋은 데로 이동하려고 그러니까 대출이 필요한 거잖아. 그걸 못 받게 하면은 이제 열받는 거지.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투자자들이 알아서 잘해요. 그래서 이게 규제라는 게, 대출 규제라는 게 금리만 자꾸 올리면 부작용이 발생한다라니까. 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집값 잡겠다고 하다가 오히려 집값도 못 잡고 지지율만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들어왔는데 아마 여기 이제 월선은 뭐 빨라도 뭐 7, 8년 아니겠습니까? 10년일 텐데 10년 지나면 이렇게 들어오고 나면 또 여기 일대가 또 상당한 부촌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랑 잠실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가 날 거냐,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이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날 거라고 보세요?
예전에는 80%, 그 잠실이 1이면 여기가 8, 0.8 그 정도였는데 모르죠.
0.8.
모르죠. 그리고 이제 둔촌주공은 주공 아파트하고 5층짜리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던데 중층도 있었고요. 예전에 분양하던 자료 같은 거 다운받아 보면은 의외로 24평 이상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 34평, 그 4단지는 또 고층, 3, 4단지는 고층이 많았거든요. 그 34평 있잖아요. 34평이랑 올선의 34평이랑 가격대가 큰 차이 없이 옛날에는 갔었단 말이야. 강동구고 송파구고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학군도 강동 송파는 같은 학군이잖아. 그죠? 물론 뭐 같은 학군이라 그래서 저기 뭐 그 잠실로 다 배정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서 여기 가격을 보면은 여기 가격보다 올선이 그래도 좀 비싸겠죠. 아무래도 송파구고 공원도 좀 가깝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비싸지 않겠습니까?
음.
자, 그래서 여기가 되면 이제 그리고 또 10년 이상 차이 날 거 아닙니까? 연식이. 그죠? 예, 그런 부분이 있다. 예, 이 방금 그 우리가 지나왔던 그 올선하고 그 올림픽 파크 포레온하고 사이에 큰 길 맞죠?
네.
그 큰 길이 하나 건너는데 몇 억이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laughs> 몇 억이다 이런 겁니다.
<laughs>
자, 올선. 예. 왜 맨날 여기는 회색으로 칠하는지 잘 모르겠어.
월산.
좀 예쁜 색도 있지 않나? <laughs> 항상 회색으로 도색을 하시더라고. 예, 회색으로. 여기도 엄청 길잖아요. 길 노변으로 엄청 길잖아요. 그 단지 사이로 이게 천이 흘러요. 이게 천, 무슨 천이더라? 천이 흘러. 심지어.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재건축되고 나면 저기 아까 올림픽 파크 포레온 끝에서부터 시작해갖고 둔촌역부터 해가지고 이 시간 끝까지 차로 한 5분 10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막히면.
그러네요.
그쵸? 직선으로 이렇게 평범하게 달려도 신호가 있으니까 10분 이상 걸릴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어마어마할 겁니다. 어마어마. 이 상가만 봐도 그죠? 어마어마할 겁니다.
저 상가
예. 장난 아니죠?
되게 독특하네요. 정말 클래식합니다.
자, 예. 그쵸? 클래식하죠. 옛날에는 얼마나 센세이션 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프라자 상가.
네.
예. 그렇죠. 이거를 한 40년 정도 전에 이런 생각을 해서 만들었다는 게, 예, 대단하죠.
대단하네.
아선이나 올선 같은 애들은 디자인을 제가 알기로는 건축가들, 유명한 건축가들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길을 건너면 또 이제 방이동이 되는 거죠. 방이동.
네.
자, 방이동은 학원가고 여기도 중대형이 예전부터 많았어요. 중대형이 많았기 때문에 학군 수요가 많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학원이 오른쪽에 방이동 학원가에 생겼던 것이죠. 자, 여기는 그 대림 아파트니까 위치가 제일 안쪽으로 나와 있지만 여기 대장은 사실 대림이 아니라 여기 앞에 있는 현대 아파트입니다.
현대 여기 앞에 보이시죠?
네.
그리고 요즘에 단지가 제일 크거든요. 이제 안전진단하고 구역 지정하고 뭐 이런 단계를 거치고 있어요. 여기가 무조건 대장이다 라고 하는 게, 여기 학원이 여기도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꽉 차 있거든요. 그런데 이쪽 아무래도 오른쪽이 학원가 조금 더 많아요. 그래서 이 길 건너에 저기 뒤에 보면은 여기에 또 대림 아파트가 또 있어요.
음.
여기가 이제 진행이 좀 빨라. 이 동네에서는. 여기 이 근처에서는 제일 빨라. 그러니까 이거 대림하고 현대하고 여기 뒤에 있는 대림하고 제일 빨라요. 그래서 단지가 꽤 큰 데 있잖아요. 입주 가능한 물건이 없어요. 많아봐야 한두 개. 나오면 바로 나가고. 만약에 재건축이 되면 학원 보내기는 최고잖아요. 바로 길 건너면 되니까. 길이 되게 편도 1차선 건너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주목을 받고 있고, 여기가 되고 나면 이제 여기가 가겠지, 현대가. 그러면 현대가 되고 나면 여기 또 당연히 대장이 되겠지. 지금 이제 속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대형 위주로 돼 있고, 이 대림 아파트 옆에 한양 3차가 또 있어. 거기가 제일 빨라요. 제일 빨라. 그래서 거기는 8월 달부터 입주 가능한 물건은 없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벌써 여름부터 여기는 후끈했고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여기가 재건축이 되면 와, 아이들 키우기는 최고죠. 그죠? 아이들 키우기는 최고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다. 사실 뭐 파크비도 좋고 다 좋은데 강남 쪽에는 학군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아무래도.
그죠? 아무래도 막 약간 뭐 반포의 고급 주택단지라든지 막 한남동 이런 데처럼 그냥 아니 뭐 애들 뭐 유학 보내면 되지 뭐 공부 잘 안 되면 뭐.
아무래도.
그 선생은 부르면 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학원하고 교통이 학원이 되게 중요한 거고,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없는데요. 막 이런 분들은 교통이 되게 중요한 건데, 여기 5호선 이제 바로 역세권에다가, 그죠? 예. 그래서 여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도 또 보면은 길이 넓잖아. 길이 넓잖아. 그래서 <laughs> 길 하나 건너면 또 가격이 훅 내려가. 그래서 이제 여기 저 앞에 좀 더 가볼게요. 여기 현대 엄청 길죠? 그죠? 현대 길고, 오른쪽은 여기 대림 끝나면 이제 한양 3차 나옵니다.
네, 네.
자, 여기 보면 저 앞에 보면 고가도로가 있어요. 이제 고가도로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 횡으로 이렇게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길 하나 또 건너면 또 1, 2억 차이 나고, 거기 보시면 여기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
네.
여기 쌍용 아파트는 좀 봐도 좀 새 것 같잖아.
네.
30년 안 된 것 같죠? 여기 삼익 아파트라든지, 그쵸?
네.
여기 보면 미도 아파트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쪽도 사업시행 인가나고 막 진행이 빨라요. 근데 이 길을 하나 건넜잖아요.
네.
큰 길 건너서 학원 가야 되잖아요.
네.
또 그런 허들 때문에 또 가격이 1, 2억 차이 나지 않겠어요? 나중에 되고 나서.
아,
여기 플라타나스 나무 뒤에 숨어서 그런데 이쪽 전부 다 이제 재건축하고 있다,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보시면 되고, 여기는 래미안은 이제 그나마 이 동네에서 신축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래미안 여기 보시면 왼쪽 오른쪽에 예쁘잖아요, 그죠?
네.
신축이죠.
네.
그래서 가격이 짱짱하겠죠? 이 동네에서는 제일 괜찮겠죠? 신축이니까.
그러네요.
그렇죠. 이제 여기 그리고 이제 좀 더 가면 가락동인데, 가락시장 있는데 근처 가락동인데 이쪽은 이제 그 리모델링이 많아요.
왜 리모델링으로 가요?
용적률이 꽉 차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쪽은 리모델링, 그 우리 리모델링의 성지죠, 성지. 그리고 수직 증축을 최초로 시도한 데가 성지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성지죠. 이거잖아요, 오른쪽에.
<laughs> 그래서 성지라고요?
예, 성지. 예. 그래서 제가 리모델링의 성지라고 하는데 여기 다 거의 다 이제 완공돼 가죠. 그쵸, 그쵸.
아, 이런 느낌으로 가는구나.
예, 리모델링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는 이제 리모델링으로 입주한 데도 있어요, 송파에는.
음.
입주한 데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그 용적률이 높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여기 보면은 센트레빌 뒤에 보면은 금호 아파트도 있고, 이쪽이 그래서 다 리모델링 추진하는 데가 많은데, 여기에 요 뒤에 단지 하나는 재건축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고, 여기가 그 유명한 헬리오시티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익숙한 곳이네요.
예.
자주 와봤습니다.
현존 최대 단지, 최대 세대수. 그 다음에 아까 거기는 곧 1위.
그렇죠.
여기가 현 1위, 얼마 안 남았지만 현 1위.
네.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3, 4, 5, 6, 7등을 싹 다 본 거예요, 오늘. 그 정도로 여기에 대단지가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엘스, 리센츠, 파크리오 싹 다 보잖아요. 그래서 10위 안에 우리나라 규모면으로 10위 안에 있는 것 중에 거의 뭐 70% 이상을 봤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땅이 넓잖아요. 그죠? 여기 평지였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거의 살기 힘들 정도였고, 평지로 남아 있었는데 제방공사를 하면서부터 이제 치수가 되고, 남한강, 북한강의 한강의 댐들을 만들면서 이제 여기가 개발 가능한 지역이 됐고, 그래서 강남 개발이 됐고, 강남 영동이라고 그랬죠. 영동 1지구, 2지구가 이제 반포라든지 강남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여기 송파, 그치? 송파가 이제 잠실지구가 이제 소위 말하면 강남 3지구라고 보는 게 맞죠? 그렇게 개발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사람들이 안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길도 짝짝짝짝, 그죠? 엄청 넓잖아요. 짝짝짝짝. 그리고 아파트들도 대단지로 다다닥 지을 수 있었던 게 그런 것 때문인 거죠. 구조적으로 사람들이 안 살았기 때문에. 그 잠실을 중심으로 이게 부채꼴형으로 계속 이게 동심원으로 이렇게 반원, 동심 반원으로 이렇게 잠실지구는 넓어지거든요. 그거에 이제 끝자락이 이쪽 가락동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 이제 낮아서 잘 안 보이지만 정면에 이게 가락시장이야.
네.
가락시장.
네.
새벽부터 이제 막 지게차 소리 삐삐삐 배추 뭐 이런 거, 상추 이런 거 하는 데고, 그런데 여기 앞에 있던 가락시영 아파트였죠.
음.
가락시영 아파트. 요것도 이제 이주를 한 분이 안 하셔가지고 그 한 분이 엄청 시간 끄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그때 사람들이 알았죠. 이주를 안 하면 그 비용을 청구를 하기 때문에 이주를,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잖아. 그래서 그 청구를 하기 때문에 파산한다. 그래서 막 그랬는데, 근데 막상 그걸 청구를 해도 내가 돈이 없으면 못 가져가는 거잖아.
음.
그래서 한 명이 버텨도 엄청 오래 걸릴 수 있다. 막 <laughs> 이런 걸 사람들이 이제 그때 배운 거죠. 시장도 현대화를 하고 있어요. 보면 예쁘게 망쳐놨죠. 현대화 여기 패밀리 레스토랑도 들어가고 이 건물에 그렇습니다. 그 왼쪽에 이제 금호죠. 금호 자리는 여기는 구축 중에서도 괜찮죠. 그죠? 예, 금호 아파트. 금호 아파트 뒤에 우성 아파트일 거야. 우성 아파트 사이에 살짝 보이는데 저거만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다. 이쪽에서는.
음.
근데 가락동이 생각보다 커요. 왜 크겠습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던 동네에다가 지었기 때문에 동이 크겠죠.
네.
그래서 그 사대문 안에 가면 동들이 되게 작고 많거든요. 되게 작고 많아요. 옛날부터 사람들이 많이 살았기 때문에.
음.
근데 여기는 이제 동들이 뭐 거의 <laughs> 시원시원하게 크죠.
어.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게 직진을 해가지고 이제 그 아래 가락동으로 한번 갈 건데, 예.
아래 가락도.
제가 말하는 여기는 윗 가락동이고 아래 가락동이 있어요. 갈 거고, 그 가기 전에 이제 우리가 또 그 올림픽 선수촌 삼총사 중에 패밀리를 안 봤잖아.
네.
패밀리가 저기 왼쪽에, 예, 오른쪽에 앞에 보이죠? 예, 저게 패밀리, 예, 올회, 예, 올림픽 올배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회.
옛날에는 회밀리 마트라고 그랬죠.
회밀리마트.
서울 회밀리, F로 회로.
그렇죠. 그렇죠.
재건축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찍는 동안에 혹시 지나갈지도 모르는데 비행기가 머리 위로 날아갑니다. 여기는.
아, 낮게 날아가는군요.
예, 성남 비행장이 바로 뒤에예요. 비행기가 성남 비행장까지 날아오다 갑자기 훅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
어.
그 전에서부터 서서히 낮추잖아요. 그래서 이게 고도 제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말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고도는 많이 못 올리지만, 못 올리겠지. 저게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를 이제 그 문정 법조타운 있잖아요. 거기 건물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 닭장 아파트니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거긴 또 상업지로 해가지고 이제 용적률이 더 높은데 낮게 지으니까 더 붙어 있겠죠. 여기는 닭장 아파트까지는 아니지. 닭장 아파트는 아니고, 여기는 이제 대신에 고도는 낮은데 좀 용적률을 올려줘야 되는데 올려주면 너무 다닥다닥 붙으니까 약간 그런 면은 좀 있지. 자, 이제 저기도 보면 한신휴부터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용적률 높고 작은 단지들이 많은데 저쪽도 다 리모델링 아니면 현재로서는 답이 없다 이런 이야기죠. 여기는 이제 아파트 짓기가 좀 그런 게, 이게 큰 길 옆에 있는 공개, 그 이게 그 이렇게 바로 집을 못 지어. 그 녹지를 만들어야 돼.
네.
그래서 아파트 짓기가 좀 힘들죠. 이게 올림픽 해밀리도 생각보다 단지가 길죠. 생각보다.
음.
가로로도 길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 얼마까지 올지 않는 문정 법조단지를 보면 돼요. 어차피 비행기 지나간 건 똑같은 거니까. 얘네들이 이제 요거는 지산 쪽이, 위쪽은 지산이 많은데 테라타워 이런 거 다 지산이잖아요.
네.
자, 저 정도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딱 저 정도까지 올려주지 않겠나 싶어요. 왜냐하면 문정 법조타운 안에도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아파트들이 있으니까 그 아파트들이 조금 더 내려가면 있어요. 저 밑에 보이는 것들이 이제 파크 하비오, 파크 하비오 그래갖고 뭐 닥장 아파트니 막 그러면서 막 보여주고 막 그 파크 하비오 막 그쵸?
아, 맞아요.
그렇게 나오는 거죠. 성동구치소 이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성동구치소 이전 그러거든요. 왜 거기가 성동구치소일까? 예전에 사람들 사는 데보다 좀 먼 데다가 구치소를 만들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 성동구였거든요, 여기 옛날에. 옛날에. 그래서 예전에 송파구나 강남구가 분리되기 전에 성동구에서 그때부터 구치소가 여기 있었던 거죠. 엄청 외곽에다 지었는데 이게 막 개발이 되면서 도심 한가운데로 들어온 거야. <laughs> 거기 지금 가보면은 이제 다 떠났고, 예, 철거 다 끝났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뭐 아파트 같은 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그쪽에서도 그게 빠지니까 좋잖아. 예, 그래서 아래 가락동은 송파권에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몰려 있는 곳 중에서 이제 그래도 개롱역 근처라고 보면 되는데, 거기는 좀 저평가라고 가격이 좀 쌌지. 쌌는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이제 거기도 재건축하고 나면은 뭐 18억, 20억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진행이 좀 많이 됐죠. 대지 지분이 크거든, 거기가. 진행이 많이 되고 있었는데 이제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6천 가까이 분양했으니까 이제 저기도 요즘에 이문, 휘경, 뉴타운 이런 데도 다 4천만 원에 다 팔리잖아요.
음.
여기가 그러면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6천하고 4천 사이 정도에 되지 않겠습니까?
네.
5천만 원?
네.
그러니까 사업성이 이제 많이 좋아진 거죠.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은 용적률로 나오고 여기 위에 가락동이랑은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아래 가락동, 위 가락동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예요. 저쪽은 용적률, 기존 용적률이 낮고 여기는 용적률이 높으니까 리모델링, 거기는 재건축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죠.
야, 이 건물들이 아주 그냥 라인업을 아주 그냥 제대로 제대로 딱 써가지고.
그쵸? 여기는 심지어 상업용지이기 때문에 더 낮게 지어야 돼요.
야,
그 낮은데 더 촘촘하게 지어야 되는 거죠.
아주 그냥 각을 그냥 딱딱 맞춰가지고.
그쵸? 그래서 안에 보면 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가 비어 있어요.
어.
그렇게 지었습니다. 어차피 용적률을 어떻게 다 먹어야 되는데 높이 못 올리니까 이제 밑으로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1층에 보면 1, 2, 3, 4층에 보면은 상가들이 있잖아요.
네.
그 이야기는 아파트가 아니고 주복이라는 이야기죠.
음.
주상복합인데 높이 못 올리니까 이렇게 됐다. 파크 합유. 이때도 처음에 분양해서 들어오고 올 때 말 많았죠. 뭐 이상하게 생겼다 어쩐다 저쩐다 했는데 결국에는 분양가보다는 훨씬 많이 더블 더블이 뭐야 이렇게 다 올랐죠. 요 안에 보면은 오피스텔 작은 것들이 많아 또.
음.
오피스텔 작은 것들이 많아. 근데 이제 여기도 공급이 많아갖고 월세도 싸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갭이 붙어가지고 또 오피스텔 투자의 성지였죠. 성지. 지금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그 그 사람들도 어떻게 사나 잘 모르겠네. 막 10개씩 사고 막 그랬었는데 어떻게 사나 모르. 주택수에 안 들어가요, 선생님! 막 이렇게. 선생님이 오피스텔을 잘 몰라서 그래요. 막 이런 분들도. 물론 이런 데는 딴 데보다 훨씬 낫겠죠. 수요가 있으니까.
네.
예, 어쨌든 잘 사시나 모르겠네요. 잘 exit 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걸 사놨다가요, 전세로 사놨다가요, 돈 생길 때마다 월세로 돌리면서 현금 흐름을 만들면 돼요. 예, 그런 이제 롤플레잉을 했죠.
어, 그럴싸하죠?
예, 그럴싸하죠. 매우 그럴싸하죠. 예. 뭐 일리가 없는 건 아닌데 잘 모르면 그냥 아파트 해라.
다 돌리셨겠죠, 월세로.
그렇죠. 다 잘하셨겠죠. 또 사업자 대출 받고 돈 있으시면 그런데 이제 돈 없는 상태에서 무피로 풀피로 많이 샀거든. 그런 분들은 이제 잘 버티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면 또 내가 이런 이야기하면 야, 오피스텔은 또 오르는 데 많고 지산도 잘 되는 데 많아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파트는 대부분 다 올랐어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그치. 주택수 때문에 안 되고 어쩌고 저쩌고. 아, 그러면 그런 분들 선수들은 뭐 저한테 물어보지 않고 하셔도 되잖아. 그죠? 근데 일반인 분들은 그냥 돈 없다고 오피스텔 뭐 하지 마라. 그러니까 확률이 낮은 데도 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죠.
음.
그렇잖아요. 그죠? 아파트는 대부분 다 올랐고 오피하고 지산 오르고 있지, 분명히 있지. 근데 대부분 안 올랐잖아. 역전세 났잖아. 등기치기 힘들잖아. 돈 많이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내 이야기는 뭐가 더 나은 거냐, 이런 이야기죠. 그거 있잖아. 제가 로또를 안 사는 이유는 로또 맨날 뭐 30억 터진 사람이 몇 명 있네 하지만 안 되잖아. 대부분 안 되잖아. 대부분 0.00001%만 되잖아. 근데 그런 걸 보고 계속 사면 안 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래서 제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로또 명당이라면서 그 줄을 길게 서가지고 쪽팔리게 줄 서가지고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아무 데서나 사도 똑같다, 확률은. <laughs> 미신이라는 거, 미신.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죠. 기분이잖아. 뭔 기분 떨어지면 기분 좋고. 그렇지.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건 좋은데, 한번 사는 건 좋은데, 그게 맨날 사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 복권 판매업자만 돈 벌어요.
그렇죠. 그렇죠. 노원에 가면 또 성지가 있잖아. 막.
아, 거기 저 옛날에 회사 출장 갔다가 부장님이 한번 가보자 그래서 한번 가봤는데 평일에도 줄 서 있던데요.
네. 거기는 기업입니다, 기업.
예.
기업입니다, 기업.
평일에도 줄 서 있어요, 거기.
예. 제 고향에도 한 군데 있어요. 주유소 옆에서 했는데, 그 주유소 옆에서 했는데 터진 거야. 그래갖고 사람들이 너무 복권을 많이 사니까 주유소가 그 기름 넣는 차들이 진입이 안 돼갖고 주유소가 막 그러니까 주유소를 사버렸어.
음.
<laughs> 그래서 주유소를 사버렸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래 주유소 샀으니까 주유소를 운영해야 되잖아. 그래서 차가 계속 밀려오니까 그 뒤에 논밭을 다 사가지고 주차장으로 쓰고 있어.